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써니즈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사랑학 개론이라는 책의 일부 내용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을 정리해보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자신의 마음을 항상 평온함과 사랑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속에 나, 에고가 일으키고 있는 온갖 욕망과 두려움을 스스로 관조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자신이 어떤 것에 의존해 있는 동안은 불가피하게 그 대상에 구속당하기 마련인데 그런 구속이 자신의 생명에 끊임없이 고통을 가할 때 자신이 의존하고 집착하고 있는 대상으로부터 과감하게 벗어나라고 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에게는 항상 나아갈 길을 인도해주기 때문에 결코 용기와 희망을 잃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당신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시나요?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쉽게 대답을 못합니다. 아니, 차라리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의 의미를 명확히 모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 타당할 겁니다. 대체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개념을 분명히 이해한다면 좀 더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우리는 보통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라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는 삶은 주변과의 갈등과 불화를 초래하기 십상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은 세상과 유리되고 결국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없게 되며 풍요로운 삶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내면적으로나 외면적으로 자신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자신으로 하여금 사랑과 풍요로움과 자유를 누릴 수 있게끔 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자신에게 욕을 했을 때 마음이 분노에 휩싸여 자신도 모르게 상대를 주먹으로 때려서 이가 왕창 빠져버렸다면, 그래서 결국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하면서 조서를 쓰고 합의하고 치료비를 물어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면 잠시 그의 인생은 얽힌 실타래처럼 혼란스러워질 겁니다. 그렇다면 자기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한 게 자신을 진정 사랑한 것일까요? 그것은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고 자신의 생활을 뒤죽박죽으로 만들어버린 게 아닐까요? 대체 어느 쪽이 자신을 더 사랑하는 행위일까요?
욕은 말입니다. 그것도 여기서는 한국말입니다. 한국말을 알고 있는 그 과거의 경험의 집합체인 나가 욕을 듣는 즉시 해석하여 욕이라는 것을 판별하고 그 순간 감정이 일어나면서 분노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한국말을 모른다면 분노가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라 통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나의 지배를 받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본질을 모르면 언제든 이와 같은 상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친구의 아내가 어느 날 이백만 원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이라 마음의 고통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동안 온통 그 생각에 마음이 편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괜히 신경질을 내면서 주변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녀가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한다면 돈에 집착하여 괴로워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관조하여 아, 이건 돈이 뭔지 경험하여 알고 있는 나의 과거 경험의 집합체인 나가 괴로워하는 것이야. 이건 나의 본질이 아니야. 내가 지금 즉시 기억을 상실한다면 괴로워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 하면서 빨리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순수 현재인 생명으로 되돌아와야 합니다. 원래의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그녀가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물론 돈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최상이겠지만요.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닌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일은 상당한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자신이 어떤 것에 의존해 있는 동안은 불가피하게 그 대상에 구속당하기 마련인데 그런 구속이 자신의 생명에 끊임없이 고통을 가할 때 여러분의 무의식에서는 그런 구속에서 벗어나라고 진실을 외쳐대는데도 의존된 상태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 대상과 함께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진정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싫어하는 일인데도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계속 해나간다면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명의 갈망에 귀 기울여 그 진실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거기에 여러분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이 숨어 있습니다. 그 일을 빨리 찾으세요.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일을 그만두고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아니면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기까지 싫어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서서히 바꿔나가도 됩니다. 그것은 삼 년이 걸릴 수도 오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두려워하지도 마세요. 우리의 생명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에게는 항상 나아갈 길을 인도해줍니다. 결코 용기와 희망을 잃지 마세요. 생명은 전지전능함으로 오로지 생명만을 믿고 생명이 원하는 길을 가세요. 그 길은 자유의 길입니다. 구속과 억압의 길은 생명이 원하는 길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결코 행복이 없습니다. 그것은 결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